스스매! 스스매! 귀가 있다죠. 했 아, 반갑습니다. 두키입니다 네, 오늘도 역시 래퍼 포이쿤과 함께 증개거인 3기 11, 12와 를 같이 볼 건데요. 야스! 히스토리아가 영웅이 됐어요. 아 그리고 케니는 어. 이제 리바이의 삼촌이었고 삼촌이었고 이렇게 예, 그 일단락이 되고 마지막에 음. 짐승 거인까지 나오면서 야. 정말 궁금하거든요 그 사나이의 정체 아노 오토코의 정체는 무엇일지 정말 궁금합니다. 아, 그래요 새로 오신 분들 아, 구독 아, 그리고 폴 영상 이호 정도 구독 아, 부탁드리면서 아, 진격의 거인 3기 11, 12화 같이 보시죠 소리자 자 또. 덥다 안 더워 근데? 거기 있고? 이거 기모네 또 그러네 기모띠 <laughs> 뭐라는 거야 이 새끼 중계가의 3기 11화입니다 방관자입니다 방관자 코라 코라. 아주 시민들과 잘 융화되는 여왕님을 표현했죠. 마치 우리나라 선거전 정치인들을 보는 것 같습니다. 스리에 맞죠. 왕이 될때결의した이由の一つこれをやるたんから壁の端まで孤児や困窮者を集めてエンドをって見つけだし助けに行くって言って다金箔다金箔ジどうしたいの? 라이너와 벨톨로드. 아, 라이이라이 아, 벨이 <목소리> 그래, 나서 한 소리가... 어, 아, 이거, 이와진루 이거, 이거. 리면좋 이거, 이었 이거, 아, 거 이거, 이거. 이 그래, 이거, 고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 이거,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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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이 이거, 이거, 이 구축했어. 그러니까 인간이 직접 나서지 않고도 해결을 할, 수, 할 수가 있다. 아 오, 자동 사냥을 돌려버리네. 그런 느낌이구나. 음. 왜그래 おそらく巨人の力を酷使した人。うしえざ。とビアナダンマル、何でも。謝らないでくださいよ。<ら>俺が疲れたくらいなんだって言うんですか。お前、最近そればっかだぞ。一人でブツブツと。<laughs> お前が思い出さなきゃいけないのは、洞窟で記憶を掘り返された。おやじさんと会っていた,た調査兵団の男ってやつ。<laughs> あの状況で父さんと会ってたん必ず何かを知っているはずそもそもあの男は俺もどっかで見たことあるはずなんだ玉をどこかにぶつけてみては。<laughs> <laughs> ポリルセーブでしょ教官の頭突きでも食らいいのそれで思い出せんならおおあれあれえ、教官にじゃなんねえねえ 둘이 같은 사람이라고? 아니 완전 다르게 생겼는데? 샤아 가 탈모가 와서 민거겠죠 얘라고? 얘가 걔라고? 이거 <laughs> 와군기가 바짝 들었네요. 이교관실닷을목에 니키가 있다. 와르마리아 니리아에 お前は母親とよく似ているのこの瞳の奥に宿す木場を知らない<今>結論から言えば人類の理にはなり得ない話でよければ傍観者に過ぎない私の思い出話を20年前いいウォールマリー自願しなく壁門の目前に彼は居なおいあんたここで何をしているどうやって壁を越えてきたあなたたちこそ壁の外で何を戦っているのかこれ何だ彼はなぜ壁の外にいるのか覚えていなが記憶を一切なくしていたのだ

ちょっとキースさん、また調査兵団の勧誘か？調査兵団はもっと特別な選ばれし者でないと。選択パンチャーなんだ？選ばれし者。そんなことを言われたのは初めてだ。グリシャ、彼らも霊の伝染病だ。ああ、彼なとかならないか。奥のベッドに。イエガ先生、両親も。大丈夫。みんな助かるよ。いや、ロブライン雰囲気。설마에렌엄마야？어머니더 오메데토 단초 됐어. 단초 그랬지만 머리를 잃었죠. 덕후. 아 맞네. 에렌 엄마였어? 기레운데도 너가 <뭐많이> <그냥> 얼마나 죠 그래 얼마나 다 진짜. 아 여러분 장장 한것 봐. 밑에서 치고 올라오네. 에렌이 음. 더. 음. 死ぬまで続けるつもりですかこんなことなぜ凡人は何も死ぬまで生きていられるかわかるかまず想像力に乏しいからだえ何もなしえずただクソを垂らしただけの人生を恥じることもない理解することすら不可能だろう。わずかな切れ端すとこに愛想を振りまき酒をついで回るしか取り柄のないものなんぞ決して왜그래갑자기エレンはマルを好きに好きなエルビン、団長をやってくれ

どこへ行く？ついてこないでくれ。お前が撃てばいいだろ。カルラの肩キを。お前は特別だからな。違うんじゃないのか？選ばれし者じゃないかもしれないぞ。その鉄バズンじゃ。呪いをかけるのか。この子はあんたとは違う私の子だ。関わらないでくれ。雷。雷。家<雷>が取り壊すな、これで。そして私は気絶していたお前を避難所の寝床に戻して私の知るすべて。ベルセが壊れていて、ボリが鳴らして。 シリはイタホントのリューガーカリンシンデじゃないとかどうとか言ったそんな幼稚な理由でこ,こんのかなのレトカナカトウデモイイいスカラニゲルナオヤケニシンゾウササゲそういうことだろうカルダはこう言って特別じゃなきゃいけないんですか <laughs> 私はそうは思いませんよ

와맵엠할때딱저 화면 보여준 거 봐. 야 저걸 부순 게 누군지 이제 나오네. <laughs> 미친. 와 그럼 저기서부터 다 스토리가 이미 짤수 있었다는 거잖아. 떡밥 회수 미쳤죠? 진짜 미쳤다 와 3기 11화를 같이 봤습니다 와 진짜 충격적이다 네. 1화 떡밥을 지금 이렇게 회수한다고? 1기 <laughs> 떡밥을? 나는 이번 화를 좀 많이 봤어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까 근데 솔직히 이게 정리를 하기가 어려워요 왜냐면 이해될 수 없는 말들만 너무 늘어났어 확인. 그래서 내가 한번더 보고 한번더 보고 했었던. 거야. 여기 이 화에서 나왔던 것만 살짝 정리를 해 보자면은 리샤엘거가 이제 밖에서부터 왔다. 그 전에도 이제 봤다시피 거인하고 될수 있는 상태겠죠. 그리고 열쇠를 넘겨 주기도 했고. 네. 벽 안에 이제 조사병단이라는 게 있다는 거를 그... 이때 처음 안 거죠. 그리고 또 의사였다. 그래요. 그러면 3기1쿨의 마지막 화죠. 네. 12화. 12화. 바로 가 보시죠 다음. 카레라노 운명을 쥐는 자가 ここにね、もう。みんながるかいめ、ディクション。われわれの技術では、これ以上探ることはできない人間の骨ノ液由来のセクション、ドキニフレート、タチマチ、キカシファイバリン、ノセキバコノ、トモセーション、カクリスノ、セグレット、ヘシー、ユダネル、ビッグ、グジー、リバイ。おっきょう、キョロシオス、ドナ、ジョコ、カカカ、サマリ、ゲンバのハンダム。リバイをオンチョンナギビナダム、ジョコニオティア、ダレニシオス、ハイウエデル、ソングアイクスティ 三季十二話、パロワン作戦の夜間です。グリシャイエガー。壁の外から来た人間である。ベルトルトと同じように彼は巨人のような。思い立った。でもその三人と違うのは、壁の中の人類に協力的だった。恐らくはこの壁に入ってから独力で王政を探るなどしていたんだ。そんなお父さんが調査兵団に入りたいと言った十歳の息子。家の地下室。地下室。これここや。すべてがあると言い残した。そこには一体何がある。グリシャイエガーが。

しか <laughs> おとりに使う、指揮権の序列もこれまだがやらなければ、功率が下がる。作戦は失敗するかもしれない。その上お前がくた,ばったら、後が。お前は椅子に座って頭をアかすだけで十ューブ、キョージニトチュー、ソリンアイチバン、メイバン、イン<え>い。ニトチュー、ソリンアイチバン、マコノサクセン、イスベテおいおいおい、これ以上俺に建前を使う、ね。 お前の両足の骨をノホネオアリアシオニシテミセル。カムチョカチジャかプトロク。コノノシンジツガキラカニなシュンカニ。バタシガタチアナケバナナいイ。Yet、トゥノノノロポウシプングアイビチノミー。テメノアシオリ。アシンジャポロテラゴジンドゥノシオリオリ。あ。イルスミプトロエレビ。オマエノハンダウシンジューシンジューシュラゴンチューナゴマ。オルマリアタカノマイオイダ。カパン

お前はまだ何の経験もねえんだ。確かに俺はまだ弱いが。だからこそ前線で敵の出方を探るにはうってつつ。誰だって最初は新兵。新兵から真っ先に捨てゴマにしてたら次の世代に続かねえだろ。一番使えねえのは一にも二にも突撃しか。出っコツポハンじゃんじゃんじゃあ、<laughs> それは誰のことだ。お前以外にいるか。死 <laughs> に急ぎやろう。<laughs> 俺に言わせりゃお前は臆病すぎだぜ。じゃあ。じゃあ。 옛날 생각나네. 오야. 소셜 카쟁이 자식. 오! 야. 오. 시험 시니 이다아 으깜. 야. 오. 멈나크니 <laughs> <laughs> 아무도 안 말려. 거 <laughs> 있어. 오, 리바이. 야, 믿을 거면 리바이 밖에없다 그래, 적히 까불엄마. 아, 지시로토가

아, 조사병단 이렇게. 그래, 이렇게 이렇게? 받으면서. 어. 민심 그러니까. 이런 으면서민지 뭔데? 거 뭐, 쪼금 아니진 그래. 아, 그래. 아, 그래. 아, 아, 에 아, 그래. 아, 그래. 아, 아, 오! 와카시쉬 우와! 오. 와 멋있다 스스메! 스스메! 우와! 오에은와 멋있다 웅장하다 진짜 웅장하다 어? 라이너 왜 베르 토르트는왜 이러고 있네 쿠키가 있다 했죠 네, 일단 이걸 어떻게 기다리면서 i 어 g t 에 걸쳐서 e it to the room. i 컴퓨터 i n g to go to the r o 아아! 뭐하는거야! 이러고 저때 난리 났었어 야 저..저때 응? 저러고 나서 분할이 쿨이었거든? 저러고 나서 한참을 기다렸어야 했어요 미친 근데 뭐야? 우리는 바로 다음 주에 볼수 있다 와, 저 장면으로 다음 글, 다음을 눌러봐도 새로고침을 해도 볼게 없다고? 볼게 없어 <laughs> 진짜 와 <laughs> 1년이라고? 1년 후에 나왔다고요? 와야 미친 세상에 살았구나 왜 그때 봤어 지금 보지 하하 <laughs> 미친 3기 1쿨까지 봤고 진짜 웅장하게 끝났어 요 진짜 와 아. 엘빈은 진짜 아, 엘빈의 스스매가 그냥 1등이야 그래 심장을 울릴 수 있게 만들어놨어 이미 저 뒤에서 빌드업을 짜놨어 아 너무 궁금한 게 너무 많아요 지금 과거에 대한 얘기와 그리샤 예거에 예. 대한 얘기가 나왔지만 그러니까 그 비밀에 대해서 풀리진 않았거든요 사실 그냥 떡밥을 던진 거나 다름이 없죠 그쵸. 그래서 아직 궁금한 게 훨씬 많은 상태입니다 네뭐무튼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어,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네, 부탁드리면서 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소리 이자 오스카르사